야, 민트야, 그딴 걸로 <laughs> 우리 이길 수 없다고.
아니야 형, 이게 입장이야 형.
<laughs> 아니, 우리 용광로 좀 딱딱 붙여봐 얘들아.
나 아니야.
아이씨, 문 닫아야 된다고 미친놈아.
나 귀여워.
아니 집에 오면 집 놔두고 가라.
집에 시원하게 없어.
패김 새끼들아.
하나만 깔아.
자, 러스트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1일차인데요. 방음들 하는데 친구들이 이미 집을 지어놔가지고요. 예, 기마링. 아니 집 왜 이렇게 존만하냐. <laughs>
빌더가 없으니까 집을 족같이 못 지었다니까 지금.
아니 니네 풀타임 몇 시간인데 빌더 타령이야. 진짜 뒤질래?
아니 새벽형이 임시집으로 이렇게 지었다니까. 이게 집 뭔 집이야.
아니 집 진짜 개족같네 진짜. 아니 게임을 진짜 날로 먹어 이 새끼들.
범인 맞네 범인. 러스트 한타 8년 하면서 이런 집은 처음 살아보긴 했.
<laughs>
나도 처음 지어봐, 나.
어디가?
오케이.
나왔어.
나이스.
얘 톰슨이다.
해야 될 듯.
갈갈이템 존나 많아.
맞네.
갈갈이 확인해볼게.
진짜?
야, 반드시 해야 돼. 갈갈이 해야 가야지.
네?
아, 망원경 원래 나만의 필수품이었는데 핑 생긴 뒤로 다 들고 다녀.
<laughs> 그래, 다 같이 써야지.
아니 이거 안 쓰면 바보야.
이게 그거구나. 나만 알던 가수가 너무 유명해져 버렸어.
그래 이제 나만의 작은 그거라니까요.
그니까 여기 부시에 숨어가지고 존나 귀엽게 쏘는데. <laughs>
와우! 씨발.
뭔데?
야, 얘도 뭐 갈갈이템 들고 있는데? 야, 가자 가자. 갈갈이 끝났다.
가자, 가자.
집에 한번 가자.
저기 보이긴 하네.
어그로 걸렸다. 어딘가에. 야, 반소가 어그로 좀 끌어봐.
맞췄다, 맞췄다?
내 거 1판다.
아, 나 렉 걸려. 레벨이 안 깔려.
나 13다? 13다.
떨궜다 떨궜다. 야, 집에서 정비해봐 일단.
풀무장이다. 늑대머리 에케, 3명?
다섯 뭐.
LMG 내고 땡겨.
M2야 LMG야?
LMG LMG LMG.
어.
이거
떼 더블헤드? 아하 더블헤드야. 내 핑 찍은데 둘 있거든?
야, M2야 M2야. LMG 아니야, M2야.
아 MG야?
어.
왼쪽 크게 본 거 같은데? 나 무당한데 둘.
에케 잡았어. 푸시하고 잡았어.
나이스.
외벽 쳤어? 야, 에케 보고 그냥 싸울게.
아, 너 괜찮냐?
아 입구에 있다. 아, 나 죽었다.
어.
입구대기 있다고? M2 소음기인 것 같은데?
하나 더!
어 내 거 외벽에서 좀 봐봐.
그 앞에 톰슨 중무장 잡았어? 기다려봐, 저거 가서 잡아줄게. 뭐야 이거? 저 앞에 피트 잡았어? 여기서. 어.
대기 쪽 아직도 둘 있다?
야, 저거도 잡았어.
밖에 치킨 둘이 홀딩 하나 보다.
근데 이거 다 먹고 한번 빠져야 돼. 우리 너무 많아.
침낭.
와우!
입구대기
나 내 발 앞에? 4명? 4명 아니면 5명이야.
4명이면
우리 집 레이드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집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집 앞으로 가.
내가 이건 다 봤어?
얘네 우리 집 앞으로 가.
야, 얘네 만약에 저거 상자에서 10호 두 개 떴으면 10호 박을 거다 아마? 토대부터.
레이더로 온 거 맞거든? 받는 거 같은데?
You wanna go boom?
문 바로 앞에 있다 하나?
아, 옥상 하나?
진짜.
옥상 하나?
옥상 문 열렸다.
와, 이 새끼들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이사 가면 되잖아.
옥상 계란 열리면 안 된다고?
야, 미트야, 그딴 걸로 <laughs> 우리 이길 수 없다고.
아니야 형, 이게 입장이야 형.
<laughs>
간다. 하나 둘 셋.
옥상 문 닫아. 닫을 수 있으면 미트야.
아, 이걸 박았다고?
뺐나봐요.
아니야, 밑에 뭐 하나 있어. 260 방향에?
맞는데?
한 4대 박았어. 못 죽였어 근데.
어, 능마 있다, 능마. 살아있어.
아, 두 대.
음,
잡아, 잡아, 잡았어.
나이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야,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왔어, 왔어, 왔어.
거적대기만 있네.
아, 나 죽었어, 씨.
아. 야, 어쩔 수 없어. 이거 밖에서 잡아야 돼. 나 부시 컨트롤 해볼게.
내가 옥상 시선 한번 끌 테니까 그때 너네가 밀든가.
시선 한번 끌어봐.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집 옥상 볼트야, 볼트야.
지금 옥상 하나? 옥상 둘, 옥상 둘?
조심해.
옥상 내려왔어 밑으로.
하나 잡았어? 하나 확살, 하나 확살.
나이스.
나 성욱이를 시선 존나 끄는 중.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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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다 잡았어?
<laughs> 1등
<laughs>
다 잡았어?
뺐어.
나 집 옮겨! 집 옮겨!
야, 집 옮겨야 돼. 좆됐다. 바로 옮겨야 돼. 에케볼트, 에케볼트.
개볼트. 근데 볼트인데 볼트 4배가 없어.
야, 집 돌아, 집 돌아, 일단 집 돌아. 근데 얘네 막 4, 5명 했다. 왜 2명이서 왔냐?
됐다.
뒤질라고?
그니까.
그니까 왜 두 명이서 왔지?
아까
우리
우리 만만해?
4명
템 다 빨렸다고 생각했나봐.
아까 세 명은 확실히 넘었는데. 아, 긴가민가해.
위인가?
뭐야? 씨, 깜짝.
아, 쏘지마, 쏘지마. 어차피 얘네 안 물어 우리.
<laughs> 존나 민감해져 있네. 살짝 건드려 바로 쏴버리겠다. 야,
정차 깔아봐. C4 박을게 거기다. 나 C4 하나 있다.
야, 천연 요새다. 천연 요새.
편안하네.
야, 팀장 냉겨. 아, 너 핑 찍는 거 족같아서 안 되겠. 빨리 내놔.
볼트 들었는데 5탄 한 발도 안 챙겼거든? 나 좀만 줄게.
나 내 거 줄게. 30발.
뭔데 저거 베이스 씨발 어떻게 했는데?
<laughs> 좌클릭 하라고 개새끼.
식물물 뭔데? 아니,
너 때문에 이제 욕을 못 줄여. 어?
뭘 개소리야 그거는.
아, 너 왜 나 나쁜 놈 만드냐고.
오케이, 여기서 배우고 가자.
이거 그냥 폭발탄 비우고 이거 7발 안 들고.
뭐야 씨발.
오케이.
아, 탱크겠지, 탱크겠지.
우리 집 아니겠지? 그겠지.
어, 탱크 언사 방향에서.
탱크.
내 러스트는 변하지 않네. M2를 뺏으면 이사를 가야 되네.
우리도 쟤네 집이었으면 이사 안 갔어요 형.
아니, 좀 빌드 연습 좀 해.
아가리.
놀라운 사실, 저 연습한 거예요.
<laughs>
어, 앞에 미니기 있는데? 땅바닥에? 이거 뭐야?
어, 뭐야? 그냥 땅바닥에 있네? 야, 왼쪽에 집 지는 소리 나는데 방금?
아, 왜 이렇게 집 지은다.
아, 잘 안 보여, 씨.
잡았어?
나도 못. 아니.
저 연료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이러면.
아직 터지는 소리 안 들리긴 했어 우리.
볼이 좋아.
꼴이 좋아가 아니라 우리 같은 팀이야.
내려서 헬기 죽인 듯?
헬기 잃어도 좋으니까 뒤졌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 그래 괜찮아.
아니 그리 용광로 좀 이게 먼지 들어가게 깔았냐. 좀 딱딱 붙여봐 얘들아.
누군데?
누가 깔았어? 누가 깔았어?
나 아니야. 나 이
아이씨, 침대 떼.
<laughs> 침대 이 세 개나 있네. 이거 누구야 이거?
아니
문 닫아야 된다고 미친놈아.
왜 분노했어?
집에 있던 세 명이지 누구긴 누구야.
베베님 선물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에스퍼 형이 침대 찍고.
고맙습니다.
아유 도라이 새끼야, 떼라고!
<laughs> 왜 분노했어?
<laughs> 아주 재밌었어요.
나는 조용히 있었어.
넌 뭐야? 왜 전화 안 받아?
너 뭐야 이.
아니, 나한테만 그러는데 사람이 잘 수도 있지.
너 오늘 새벽에 집 지켜.
아니, 아니, 투투 잘못 아니?
왜 내 잘못임?
너가 제대로 시작하는 시간 안 정해놓고 늦게 일어나가지고 기다려준
뭔 내가 왜 정해?
근데 이거
새벽이가 팀 모았는데
거잖아.
<laughs>
도라이 새끼 아니야.
야 집주인 뭐 메고 나왔어 맨몸으로. 이 새끼 뭐지?
야, 잡아봐. 이거 사다리 들고 우리 헬기 훔치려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아, 나 죽었어. 아, 렉, 씨.
어?
컴샷이네. 그래 컴샷 맞네.
나 옥상에서 죽었어, 옥상에서. 야, 나무 다 밀어버려, 이따가.
쟤네만
이거 좆됐다, 이거.
쳐내요 근데.
쟤네 집 쪽으로만 밀지 말고, 다른 방향으로 다.
이것들 좀 다 빨아야 돼.
어, 야, 우리 집에 사다리 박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 바로 왔어.
밖에 발소리 3개.
세 명 있어, 세 명 있어.
발소리 세 개.
하나 잡았고.
오케이, 오케이. 나
야, 나 죽었어.
자, 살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집?
아니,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일어난다?
하나 세대, 하나 세대.
3, 2, 1? 이러 어디까지 뺐어?
탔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야, 중요한 사실. 애딴 먹었어.
에?
내 땅 먹었다고?
진짜? 너무 너무 큰데?
이 새끼 내 땅 들고 왔어?
이 새끼는 애따 들고
그러니까 이거 왜 들고 와?
완성 이렇게 줄까?
오케이 오신들 나이스.
아! 아, 찾았는데 나 머리 두 대 맞았어. 얘 좀 그거야.
야, 내 앞에 소고기 들려!
야, 확인, 확인. 나무 뒤에 있다, 나무 뒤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무의 벽, 나무의 벽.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아, 집에 침낭이 없어, 씨발.
뭐한다 안 뛰어오고.
아니, 집에 오면 침대 눈 깔아!
<laughs> 집에 침낭이 없어, 좀 깔아줘.
패김 새끼들아!
아, 진짜.
하나만 깔아줘. 깔아줘! 하나만 깔아줘!
아니,
죽었어. 반수 뺏겼어.
넌 어딨어, 씨.
아니 저,
어디서 죽었어?
화면 맞았어?
야 여기서 죽었어 여기서 여기서
나무의 벽, 나무의 벽.
남의 벽이 한둘이냐, 이 새끼야!
보인다 보인다.
형준이 형 태어나.
잡았어.
아까 그 나무의 벽.
야, 이구대기!
뭔 말인지 알지?
이구대기! 개!
이게 야야야야 도와줘 도와줘.
어! 잡았어!
잡았어.
야, 집에 바로 붙어있는 나무들부터 캐봐.
이거 씨발 벽이랑 붙어있어갖고 약점이 안 보여. 아, 야, 뭐야.
야, 나 손질하고 죽었어!
야야야 뭐야 뭐야.
어, 나 소리 안 들려.
옥상에서?
소음기야 소음기야 소음기야.
MP5?
어, 존나 무서워. 나 살려줘!
앞에
무서워!
잡았어 잡았어 꺼꺼꺼 잡았어 잡았어.
나 죽었어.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야, 정면.
불 꺼, 불 꺼, 씨발.
야, 집 정면이야, 집 정면. 이거 무조건 정면이야.
나 죽었어. 에케.
이거 내 눈앞에 있는 것 같아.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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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앞에. 대가리가 기어가. 여기, 여기.
아,
나무, 나무. 여기 나무, 여기 나무.
이게 아닌데?
나 누워있는데.
여기 나무가 어디야, 이
나 누워있는데.
230!
씨들아.
나 누워있는데.
집에서 230!
내 눈앞에 있다고.
지금!
내 누나 어디야?
어, 이 새끼. 어, 죽었다, 죽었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패급 새끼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하나 잡았어.
잠시만. 이거는 형준이 형이 오더를.
야, 눈앞에 아까 거기, 아까 거기.
에?
어디?
아까 거기 어디야, 개야.
뭐 매력대.
<laughs> 어, 씨발, 어디 간 거야, 내 도끼? 이상하네.
아이씨.
아, 씨발, 내 도끼 어디 갔어?
웅덩이에 빠졌잖아. 산신령님한테 빌어.
아, 비켜봐. <laughs> 비켜봐, 씨발.
해 뜨고 보는 중.
떴다.
털었다.
다 샀다.
메인
메인 티켓.
어디야 이거?
티켓인데? 혹시 메인 티켓 있어? 투투 형?
들어갔어.
메인 티켓 망원경으로 봐줄게.
컨테이너 2층에는 방복 있다. 조끼 컨테이너 2층.
아, 핑 찍어줄게. 여기. 나 여기.
그 에필타워에도 하나 있다.
나 에피타워는 멀어서 근데 괜찮아.
에필타워 먹었다.
초키 못 잡았어. 초키 4대.
토끼 나한테 더 박았는데?
누웠을 가능성이.
뭐 누웠을 수도 있고.
야, 에필타워에도 있고 우리 위치 봤다 이거.
갈갈이 건물 아직도 있다.
어, 에펠타워 있다.
우리 봤어.
아, 총알 쏜 거 너무.
토끼 죽었어. 토끼 죽었어. 토끼 죽었는데 확킬 아니야?
거기 뺄게.
알게.
나랑 같이 왼쪽 미룰 사람 있나?
이게 안 죽어?
아, 저거 뭐야?
앉아있어.
해녀고 뭐야? 저거 냅두자 그냥.
먹었.
넘어와서 1층으로.
어? 나 손을
갈갈이에서
지금
깨웠어.
어디 갔어 얘? 앞으로 붙었어?
앞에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어디 잘 모르는데.
나 힐 중이야. 못 봐줘 지금.
나 아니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나무 스캔.
세대?
내가 안 죽은 거 같아.
마모스 깨벽 잡았어. 마모스 깨벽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하나 헤드몸이 돼 갈갈이.
야, 걔도 누웠어.
하나 따, 하나 따.
걔도 누웠어. 걔도 누웠어.
나 누웠다.
나 메인
메인에.
메인 티켓 연주야.
티켓 힐 줄여줄게.
싸우지 말고 살려줘 와서.
연주야, 나 살려줘.
나 에스코 살릴게.
기다려봐. 나 뒤치기 할 수 있어. 메인 티켓. 천천히 해봐.
어. 아, 너 여기 있어.
하나 눕혀놨는데 못 죽였다.
왔다? 투투?
다 잠깐 내렸다 연주야. 잠깐 나 장전 중이야. 다 장전 중.
아, 나 죽을 뻔. 지금 들었지, 이렇게.
나 그쪽으로 붙여줄게.
눕혔지.
확인.
앞에 마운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능모였지.
방금 뒤 총소리 뭐지? 어, 능모 맞아.
나.
응.
잡았어. 길가에 누워있어. 연주가 가서 먹을래? 저 가서 옷 갈아입어 그래 연주가.
어, 내가 가서 먹을게.
바로 옷 색깔인데?
오케이, 오케이.
아, 렉 걸려. 미치겠네.
아, 템칸 여유 되는 사람?
나 한 출반? 아, 맞네.
우리 앞집 애들이었어 얘네.
아, 우리 앞집 애들인가 보다.
아, 앞집 애들이 잡은 거야?
어.
아, 앞집 애들이야 얘네.
아, 진짜?
좆됐다. 집 진짜
아, 진짜.
어때?
자면 털리겠는데?
어때? 내 디테일 어때?
좋은데?
좋았어 연주야.
지렸어, 지렸어.
나도 잊고 있었는데 너 말 듣고 생각났어.
우리 폭발물을 갈까?
똑같더라고.
아이고.
나 일단 시체 다 먹었어.
아, 집에 한번 가자.
아니, 씨발, 그만 주라 해봐.
우리 등게 너무 많아.
이거 정서위 씨 다 먹었거든? 가면 돼, 가면 돼.
왼주나 친구 같네.
야!
왜? 어, 뭐야?
꺾여서 갑니다. 앞집 놈들 혼내주세요.
잖아 일단 아는 사람들끼리.
어.
야, 미션 있어.
왜 에스코 어디 갔어?
에스콘 자야 돼. 내일 일찍 출근한대.
야야,
우리가
아,
걱정하지 마. 내가 두 발 쏠게.
됐다.
좆됐다, 나와.
<laughs>
<laughs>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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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준비!
오케이.
스탠바이!
카운트, 카운트.
하나, 둘, 셋!
아,
맞추긴 했어.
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누구야?
한 명 누구야?
미친 죽었어, 뭐하니.
야, 이게 뒤졌어, 그거
나 맞췄어.
나도
나 맞추긴 했어.
나도 맞췄어.
맞췄어.
잠깐만, 내가 못 맞췄나?
내 터뜨리긴.
대역죄인 대가리 대. 너 죽이면 미션 성공이래.
<laughs>
<laughs>
연주, 아우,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우리 레이저 배웠다 했나?
잘 뛰어다니는 거.
뭐야?
뭐야, 이거 철?
야, 외모가 테러 박혀있다.
운영 거야?
자물쇠 이거 뺄 수 있겠다 지금 가면.
뭐야, 이거 왜 안 막혀있냐? 이거 부시러 올게.
반대편은 막혀있어.
무섭잖아. 인원이 많은데.
그리고 뭐 꺼지라는 신호를 보낸 것 같은데.
어.
넣었어.
로켓 발사대가 경남고 말하는 거야?
근데
근데 불이
우와.
저거 위에 불이 못 남을 것 같은데? 떨어질 것 같은데?
근데 얘네 파대 좀 넓긴 해. 사막이야.
마당 터렛도 다 켜져 있네?
빡세네.
MLRS 바바바야.
아, 사람
옥상 올라갔다?
야!
어!
죽은 사람 없지?
연주 어떻게 살았냐?
어.
먼저 갔다.
어, 씨발.
죽였어. 옥상 죽였어.
나이스.
아니, 우리 여기에 타워 지을래?
엘리베이터 같은.
여기?
야, 타워 지을까?
그래, 타워 지어야 되지 않을까?
어, 여기 타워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그러면 철이 녹아야 돼. 돌로 지으면 금방 무너지니까.
어 그렇네. 뜨네. 침낭 들고 있으면 왼쪽 밑에 떠. 침낭 밑 침낭에. 나 기차역 쪽 받아먹는 데 갈게.
Airdrop 바로 불렀다? Airdrop 이거 100%인데. 야, 연주야, 비켜!
깔림 죽어, 깔림 죽어, 깔림 죽어, 깔림 죽어.
뭐야, 수류탄. 누가 깠어? 나 수류탄 맞았다? 나 죽었다?
아무튼.
무슨 소리 방금?
나 죽었다? 우리 airdrop 먹혔었어.
아이 그 죽었다, 죽었다.
확인. 잡았어.
잡았어?
나
여기다 템 뺄게. 너무 밝다 이거 화면.
옷 좀 갖다 줘.
연주 시체 어디 있냐?
방복 들고 가는 중.
아
우리 옥상 그냥 없잖아, 씨발.
헬기 6시인데 잡을 수 있는 거 맞지?
야, 고철 가져온 거 그거 다 녹여라 바로.
어 정정을
레전드다 레전드야.
힘들한테 좋은 거밖에 없어서 미안해.
나 헬기 소리도 안 들린다?
6시 헬기.
아, 하지마 가자. 하고 싶었네.
보이지도 않는데 아저씨? 저게 안 지금
보여, 보여, 보여.
아, 안돼, 맞췄어, 맞췄어.
캡틴? 맞아, 나 맞췄어.
온다, 온다.
아니야? 야, 온다, 온다.
내려가, 내려가, 씨발, 내려가.
와.
와,
우리가 무너지면 둘 다 뒤져.
저거 잡아야 돼?
눌러, 눌러, 눌러.
온다, 온다.
야, 대강 만들어줄게 일단. <laughs> 일단
아,
아, 이거 뭐야?
대강 만들어줄게. 야, 힘으로 잡아.
녹여, 녹여, 그냥 녹여. 헬파 같은데?
나 내려갈게.
뒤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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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철로 부셔놨어.
다 채웠는데 기껏 씨발.
아,
근데 우리 뭐 L2 있는데 금방 잡아.
다음 차례 오면 잡. 아, 나무 때문에 안 보인다. 야, 녹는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좀 어때 잡긴 했어.
아, 나쁘지 않아? 좋어 보이겠다.
괜찮아.
존나 빨리 잡았다. 딱 한 탄창 쏘고 뒤졌네.
쟤네 미엘 2대 됐다.
<laughs>
하나 어디서 가져왔노?
이따 미엘 부셔버리자, 타워님.
어, 들어가자.
<laughs> 하나 어디서 가져왔노?
고속 쏘면 된다, 얘가?
맞아, 위에 보석 세 발인가?
고속으로 고속 존나 찍어가지고 터렛이랑 그냥 다 날려버리자.
슛! 시퍼로켓!
반지 뭐야?
말이 없어.
시퍼로켓.
그렇치지 마.
브라질.
15.
연준아 M9, 연준아 M9 있어 주머니에.
아이씨.
와.
야, 앵구에는 쓰지도 않아.
똑같아 어디 비교해.
네, 기대할 게 있다.
아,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laughs>
자,
쓰레기라.
네가 그따가 뽑았잖아.
투투가 못 보는지 기대하자.
자, 나 일단은 고속소이랑 MS 로켓 두 발 같이 뽑았어.
찌발라버리긴 했네.
그러다 5mm 이러면 평타는 쳤지.
아, 진짜 비슷하네.
아.
근데 뻔뻔하게 C4 로켓이라고 하는 게 레전드였어.
연주야, 너 사이코패스지?
앵그리 뽑으면 사이코패스야?
아니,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잖아, 너 지금.
너 칼로 쑤셔서 사이코패스인지 아닌지 확인해볼까?
뭐? <laughs> 와, 연주야, 이제 칼 쏘신다는 말이 아무렇지 않게 나오는구나.
파밍지 지었거나 그런 걸 아니야.
막종한 거 아니야?
우리 집
아, 그러네.
아, 철을 안 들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일단 돌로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이따 가져올게.
와!
어.
나 옥상 한 대.
저기 있다?
옥상 잡았어.
야, 고속로켓이야, 고속로켓이야. 쫄지 마.
야, 구석이야, 구석이야. 나도
네.
<laughs>
스타일. 오는 거 끝까지 봐. 히히 제대로 막았다.
원신 뭐 하고 있어? 원신 뭐지? 빠졌어 지금. 나 더웠어.
우리 밖에 둘 죽었다?
외국밖에 2명 나왔다? 왼쪽 시체 쪽에. 야, 유탄 연막 뭐야?
나 잠깐만.
이 새끼.
잠깐만.
사다리 바뀌었다.
연주야 가자.
투투 형 뒤에 스파이더맨!
빨리 잡았어, 잡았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하나 더 있다, 스파이더맨.
타워 밑에 셋.
형 타워 뚫려있어 위에?
사다.
아, 나 너가
아니.
얘네 들어올 수 있어?
맨 위에 지금 두 명 올라왔고 내가 중간 사다리 끊었어, 지금.
일단 상대 옥상 못 올라오게 하긴 해.
아, 떨어진 거 살렸어.
전주님 제가 살리러 가는 중.
이쪽에 한 명 나오지. 내 쪽에
형 외벽 안에 하나 있고 밖에 둘 있어.
이거 내 시체 먹힌다? 리볼버가 먹는다?
리시아가 어딘지 안.
이거 밖에 액기 밀면 안 될 것 같아.
잡았어.
그래서
우리 힘 밀린다.
상대 로프도 잡았고.
투투 내 쪽 보여? 형네한테 오른쪽 150.
확인.
지금 에키 능거 에키.
위치 확인.
아, 씨.
그거 잡아줘 먹을 수 있어.
에케 하나 잡았어. 에케 하나 잡았어.
너 병신 외벽 상관있어.
살렸다.
연주님 못 살릴 듯.
나무 해벽 간대. 나무 해벽 간대 하나 잡았어 이렇게. 오케이.
내 쪽에 에키 있다. 아, 내 거 에키 진짜 먹을 수 있어. 근데 나한테 오면. 투투 형. 아.
토미 하나 잡았어.
<laughs> 좋았다.
얘 몸에 토미가 4개 있는데?
그거 우리가 터미가 존나 비벼서 그래.
아, 우리 걸걸? <laughs>
우리 옥상 올라가면 안 되지. <laughs>
아니야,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뭐야, 너인 것 같은데?
야, 이렇게까지 반항이 셀 줄 몰랐어.
그러니까 반응이 너무 센데?
<laughs>
먹혀 있을까봐.
야, 창문창에 사람 있어!
그치, 그치. 내릴 줄 알았어.
잡아놨어.
나 올라가 봐?
근데
아씨, 언제 왔어? 나 또 죽었다.
충분히 쏠 수 있어.
야, 옥상이 우리 아니잖아.
아니요, 아니요.
충분히 쏠 수 있는데 시야 안 나오는데.
하나, 옥상 잡았어.
<laughs>
아니 저거 총 날아가는 길 참.
야, 이거 우리
야, 뭐야, 이거?
진짜, 진짜 레이저인데, 이거?
아니.
진짜 과학기술에 또 와버렸어.
<laughs>
<laughs>
야, 나무집 옆에 있거든?
씨발. 아니야, 지금 근데 다리 앉아서 보이긴 보여. 나도 보여.
아, 그런가? 보일 수도 있긴 한데.
그래, 보일 수 있어.
다리 앉았어. 지금 보여, 나도. 나도 보여. 봤어, 봤어.
우리 집 방향 있거든?
아, 안 보여.
아, 죽었다. 야, 얘 야투경 켰어. 야투경 켰어. 야투경 켜서 걔 죽여.
야, 또 원시에 잡았고. 집에 이렇게 너야?
아, 이거 내가 지네. 아, 내가 졌어.
이렇게 나와.
홀씨 안 빨렸지?
나 아직 안 빨렸어. 아, 후레쉬 보이지? 쟤 저기야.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시체 먹었어, 윤준아? 어, 걔 먹어. 나 원신 잡은 건데, 근데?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얘 총 먹고 도망가고 있었네.
그 앞쪽에 AK 마지막으로 있긴 했는데.
아 씨발 총 후레쉬 안 달려.
어떡하냐? 저기 씨. 존나 고생인데?
했잖아. 야, 고속 다시 먹었잖아. 다시 하면 돼.
나였어.
내 위치에 저렇게 사람 있거든? 현준이 못 잡아주지, 이거.
잡았어, 잡았어.
<clears throat> 내가 창문 좀 뚫어볼게, 한번.
야, 방법 그거였다.
문 열어봐야겠다.
아, 그래?
그거 잡아달라고?
우리 방.
방금 그거?
아니, AK 말고, 디폴트, 지금 이거, 내 발 앞에 있는 거.
이 바로 앞에 나 니가 안 보여.
나무 일벽 있어, 나무 일벽. 나무 일벽 4개 깔린 중에 가운데. 어. AK 위치를 모르겠네.
나간다?
이 AK가 연주 잡고 어디로 이동했네?
우리 포장 끝났다 생각하고 나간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어.
야, 우리 집 레이드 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집, 우리 집!
야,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아니야?
아,
맞아, 우리
야, 10호.
10호.
집이야, 우리 집이야.
형, 집에 이거 다 있어. 여기,
야, 가는 길에, 나 죽었다. 가는 길에 이거 입구대기 있어?
잡았다. 네 발? 네 발에 10호.
속발.
어.
아, 죽었다.
아, 옥상에 많다.
얘네 이름 몇 명이야?
옥상 다 내려왔어. 옥상 다 내려왔어. 필드로. 홈으로 내려가지고. 우리 아머드 문 바뀌는 중. 이거 문 뚫리면 끝이야. 아니야, 이중문 하나 있긴 한데. 두 발.
하나 잡았고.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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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하나 더 잡았고.
야, 너 줄 종이 없다. 난 타워에서
해봐. 한 발 더 쏘면 부서짐.
어디까지 뚫렸어?
어, 뭐야. 아, 야, 이거 창문 아래층 뚫려있어.
메인 아머드 1중문. 메인 아머드 1중문.
창문 아래층 뚫려있다.
야, 메인 쳤어. 나, 나, 나. 아, 아무도 일정은 다 뚫렸다?
아, 잡았어, 일단. 일단 잡고 보자.
일정문 뚫렸다고?
어, 아무도 일정은 뚫렸어.
아, 나 죽었어. 씨발, 뒤에서.
야, 메인 바로 앞이야. 지금 메인 바로 앞이야, 쟤네 그냥. 빼기. 그 투투 형, 그 앞에 나무 뭐지? 공간 이중으로 친 거에 내 거 시체 있을 텐데?
야, 죽였어. 로켓으로 죽였어, 몇 마리.
나이스. 야, 아니야, 아니야, 밖에 3명 살아있어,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타워 태어나, 타워.
타워놨는데 여기 medikit 있어?
아, 왜 기시 없어, 형. 붕대 찍으면서 가야 돼.
총 5mm 좀 줄 수 있어?
5mm 내가 줄게, 자.
앞에 보인다 형. 풀무장 하얀 풀무장.
얼마나 잡았어?
어우, 맞네. 셋은 확실히 냅다 일단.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잠깐만.
외국원 자리 하나 더.
야, 얘네 침략 간다, 침략 간다.
얘 침략 가는 중.
어.
못 내려가, 못 내려가?
못 내려가, 수리 때문에.
잡았어. 일곱 잡았어.
뭐 때문에?
야, 이제 내부 정리해야 되는데 나 피가 1이야.
하나 더. 집 잡았어. 집도 잡았어. 아, 나 죽었다.
야, 위에 열렸어, 위에 열렸어, 민지야. 아, 미안.
씨발, 닫았나?
아.
야, 석궁 맞고 죽었어. 씨.
샷건?
이 새끼 집 있고 우리 집 있고 세
어디?
집 메인 있고 집 정문. 아이고 죽었다.
아, 나 괜히 나왔다. 나 시체 잡으려다가 어딘지 못 봤어.
아이고. 정문에 셋이야 얘네들.
일단 AK 상자에 넣어놨다.
얘
아, 한 명 더 있으면 나도 내려가는데.
아, 로켓 박혀갖고 아깝다. 로켓 안 박혔으면 하나 더 있었네.
아, 뭔가 많이 잡았는데.
그러게. 그때
얘네 일단 3명은 빠져.
야, 잡았어.
3명은 빠지고 있어.
야, 그거 들고 내려가. 그거.
야, 여기 올 수 있는 사람 더 없나, 침대?
야, 2층도 뚫렸어?
하나 확살했어.
아, 2층 뚫렸어, 2층 뚫렸어, 2층 뚫렸어.
뭐 침대 절대 있어?
내려가면 죽어.
하나 잡았고.
프로 아니야 같은데?
아, 얘 구출하는 것 같아. 구출하는 것 같아. 구출하는 것 같아. 야, 온다!
어, 아니네?
야, 야.
야, 내려오는 거. 펜스네?
아, 씨발, 여기 총 없나? 저 잠시만.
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집 아무것도 없어. 집 아무것도 없어. 집 아무것도 없어.
여기 내려가면 죽는다고 근데?
일단
야! 아, 씨발, 나 개피. 문 닫아, 문 닫아.
나도 개피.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일단.
뭘 붙였는데 C4?
하나 잡았고! 아, 씨발, 이거 안 죽어? 밖에 하나 잡았다.
야, 내가 또 찍고 있어. 박아봐. 박을 수 있어, 박아봐. 있어?
나 문 있는데 그 밑에 자네 때문에, 자네 때문에.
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수류탄, 수류탄!
또, 아, 씨발!
아, 죽었어! 나 수류탄에 죽었어?
도망. 아, 죽었어.
와.
안돼.
아니, 근데 얘네 닉네임이 처음 보는 애들인데 왜 옆집 애들이랑 팀이었네?
아이,
얘네 다른 데 집이
아니, 그러니까 옆집 애들도 있는데.
야, 얘네 그냥 뭐 동맹이 있거나 뭐 그런 거 같아.
뭐야, 동맹 그런 느낌이야.
저래 인원이 저렇게 뿌릴 수가 없어.
아니 얘네 3명이었잖아. 갑자기 왜 이래?
<laughs>
잘못 건드렸다가 씨발 집 털렸어. <laughs>
빨리 먹어야 돼.
야, 근데 우리 집 옥상에서 날 쳐다보는 것 같은데?
안 돼!
옥상 없어.
포대 떨어졌어!
저 포대 살렸다.
니스노, 투투스노.
포대 살렸어?
어, 포대 살렸다.
야, 포대 그 장전돼 있는 거 왜 갈겨버려? <laughs> 썩어 들어가.
네.
들어가.
야, 저거 P60이거든. 금방 가질 거야.
쳐다보고 있어?
어, 쳐다보고 있어.
아, 참. I first래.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뭐야? 야야, 사다리 탔어. 익스고 옥상 올라간다.
못 올라, 못 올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저기야, 저기야,
못 올라, 못 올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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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저기야.
어?
타워, 타워, 타워.
아니, 그니까, 말좀.
쟤 한 대 지금 딱
올라, 못 올라.
이 새끼 떨어졌어.
볼트 쏘던 애한테.
떨었다고? 나 먹으러 간다 저 씨.
나도 이거 먹으러, 아, 살아있는데? 저 원신이가?
아 몰라, 나 에어컨 들고 간다.
와, 진짜 옆으로 비켰는데.
이걸 진짜 개소름이다, 개소름.
아, 근데 서버 기승전결 완벽했다.
예,
그러게.
<laughs> 야, 할 거 다 했어 오늘.
진짜 완벽하긴 했어.
어, 맞아.
할 거 다 하고 내일 뭐하지 하고 할 타이밍에 얘네가 밀어줬어.
할 거 다 했어. <laughs> 내일 뭐 하지?
실패했잖아. 뭘 수성을 해.
아, 이거 형준이 형 때문이네.
이겼잖아.
형준이 형이 아까 flag 세웠어. 수상 안 해본 지 오래됐다고.
세상을 즐겼어.
<laughs>
<laughs>
옥상 가서 옥상 가서.
던져.
올인해봐. 보여주는 거지?
<laughs> 옥상 가서 옥상 가서.
와, 붙었어.
어디 붙었는데?
부러뜨렸어 프레임하다.
<laughs>